와, 오늘도 공포퀴즈 시간이 돌아왔어. 그럼 친구들 함께 빠르게 풀어보자. 모두 준비됐지? 시작! 오싹오싹 추리퀴즈! 가은아, 가은아, 나한테 이상한 쪽지가 도착했어. 뭐? 이상한 쪽지? 그런데 이상한 기호가 섞여 있고 그래서 무슨 소린지 알 수가 없어. 한번 봐볼까? 이거 뭔가 중요한 메시지 같은데? 자, 친구들도 함께 풀어보자. 바로 이거거든. 힌트는 5 발자국마다 도장을 찍으라고 하네. 5 발자국? 정답이 뭐지? 아, 나 뭔지 알겠어. 나도 알겠는걸? 친구들 모두 풀었어? 정답은 5 발자국마다 도장을 찍어야 하니까 신비가 위험해. 강림? 강림이가 보낸 메시지인가 봐. 뭐? 신비가 위험하다고? 안 돼, 신비야! 거미는 어디 있지? 헐, 이게 뭐야? 엄청 큰 대왕 거미줄이잖아. 이건 모주기의 짓이 분명해. 맞아, 신비아파트 주변에 이런 커다란 거미줄이 엄청 많더라고. 그런데 모주기의 거미줄에 걸려있는 것 중에 거미도 많던데? 맞아, 내가 사진을 찍어왔는데 함께 보자. 거미줄에 걸린 거미는 몇 마리일까? 거미를 찾아서 동그라미를 쳐보는 게 어떨까? 잘 찾고 있어? 형, 너무 쉽다. 그럼 정답 확인. 정답은 5마리. 그럼 다음 문제 고고! 섬찟섬찟 수수께끼. 계단이네. 후다다닥 뛰어 올라가야지. 후다다닥 후다다닥. 히히. 깡충깡충 깡충깡충. 금비가 안 올라왔네. 금비야, 얼른 올라와. 왜 이렇게 굼뜬 거야? 에이구, 힘들대. 요즘 내가 몸이 안 따라준다. 내가 얼굴은 동안인데 수백 년을 살아온 도깨비대. 요즘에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못 올라가겠대.
금비야, 미안해. 그런 줄도 모르고. 너처럼 다리가 아픈 도깨비에게 딱 어울리는 수수께끼가 있어. 수수께끼? 수수께끼? 그게 뭔데? 잘 들어봐. 갈 때는 계단으로 헉헉대며 갔다가 올 때는 편안하게 오는 것은? 갈 때는 헉헉, 올 때는 편안? 올 때는 편안하게 온다고? 그게 뭐고? 좋겠다. 잘 생각해봐. 정답은 바로 이거야. 미끄럼틀. 봐봐. 갈 때는 계단으로 갔다가 올 때는 쭉 미끄러져서 엄청 편하게 오잖아. 그럼 다음 문제 주세요. 깎아주는 이웃? 강림아, 하린의 동네에 이상한 사람이 이사 왔다는 소문 들었어? 어, 나도 들었어. 그런데 정체를 모르겠어. 내 말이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의 정체를 모르겠어. 친구들도 맞춰봐. 이 사람은 깎아달라는 대로 깎아주고 잘라달라는 대로 잘라주는 사람이래. 뭐지? 정체가 뭐야? 아, 혹시? 뭔데? 미용사야. 아, 미용사. 에이, 별거 아니잖아. 괜히 겁먹었네. 그럼 다음 문제. 짜릿짜릿 넌센스 퀴즈. 깊은 밤 주방에서 들리는 소리. 한밤중 배가 고파 주방으로 나온 둘이. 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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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탁, 탁, 탁. 어디선가 탁탁탁 하는 소리가 들리잖아. 이건 칼로 도마를 두드리는 소리 같은데? 뭐지? 우선 불을 켜야겠다. 어? 깜짝이야! 누구야? 둘이도 깜짝 놀라서 주방에 있던 물을 들고 방어를 했어. 누구야? 어? 깜짝이야. 어, 누나잖아. 뭐해? 아니, 배가 고파서. 아, 그런데 둘이야. 응? 내가 들고 있는 오이로 너가 들고 있는 무를 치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알게 뭐야. 나 간 떨어질 뻔했다고. 그런데 그게 뭐지? 여기서 문제. 오이로 무를 때리거나 내리치면 무엇이라고 할까요?
쉽게 생각해봐. 모르겠는데. 정답은 바로바로 오이 무침. 뭐? 어이가 없구만. 세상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밥. 아, 배고파. 오늘의 메뉴는 비빔밥으로 결정했어. 엄마야, 정말 객기 아이가? 객기가 어느 비빔밥집 앞에서 침을 흘리고 있대. 누군가의 영혼을 노리고 있는 게 틀림없대. 으하하, 세상에서 제일 무시무시한 밥을 먹고 말 거야. 아, 맛있겠다. 여기서 문제. 세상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밥은 무엇일까? 무시무시한 밥은 바로바로 산채 비빔밥. 뭐, 산채 비빔밥? 산채로 비벼 먹는다고 해서 무서운 밥이래. 에이, 놀래지 마. 장난이야. 아찔아찔 스무고개. 고스트들이 내는 문제를 잘 듣고 정답 댓글을 적어주세요. 그럼 시작! 첫 번째 힌트. 나는 목소리가 무척 커. 그런데 목소리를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지. 나는 목을 길게 뺄 수도 있어. 몸의 일부를 쭉 뽑을 수도 있어. 나는 먹보야, 컹컹. 아, 이건 그냥 내 얘긴가? 히히. 맞다. 나는 닥치는 대로 먹어 치우거든. 난 입 모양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 하지만 내가 먹는 것은 음식이 아니야. 난 먹는 걸 바로 삼키지 않고 주머니에 꼭꼭 담아둬. 하지만 나는 생명은 없습니다. 그래, 나는 물건이야. 나는 거의 모든 집에 있지. 아이들보다는 어른들하고 더 친하답니다. 날 움직이려면 찌릿찌릿 전기가 필요해. 난 바퀴를 타고 다니기도 해. 내가 지나가는 곳은 언제나 깨끗하지. 내 친구들 중엔 걸레가 달려있는 친구도 있어. 하루 종일 혼자 돌아다니는 친구도 있습니다. 내가 움직이면 바람이 일어나. 마지막 힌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먼지야.
와, 오늘도 공포 퀴즈를 모두 풀어보았어. 마지막 스무고개의 정답은 댓글로 많이 적어줘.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 안녕!